자, 조금 쉬셨나요? 마저 하겠습니다. 삼십팔 번이에요. 다음과 같은 인구 구조를 가진 지역사회 노년 부양비, 그 노년 부양비, 그럼 이것도 역시 계산하면 되겠지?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, 그러니까 결국 육백 플러스 사백입니다. 결국, 자, 이거 육백 분의, 아, 육백 플러스 사백 분의 육십오 세 이상이니까 팔십 플러스 삼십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도 곱하기 백을 하시면 될 것 같아. 백을 하면 예, 십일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에요. 자, 그다음에 삼십구 번. 한 나라의 영아 사망률이 감소한다는 건 좋은 거예요, 나쁜 거예요? 좋은 거죠? 그렇죠? 영아 사망률이 감소되는 거니까 결국 국가의 모자보건, 영양 섭취, 보건 환경의 향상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다고 일 번의 국가의 가치와 문화 향상은 아닐, 아닐 겁니다. 보건과 관련된 것들이 향상이 되겠죠. 답은 이 번인 거고. 사십 번입니다. 저출산으로 정부가 해결해야 할 방안으로 보기 어려운 거. 이런 건 맞아줘야지 뭐. 두 자녀 이상 보육료 지원 확대 및 장애아 교육비 지원 확대. 괜찮지요? 자, 저소득 가정에게 지원해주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단기 정책으로 아이의 특정 나이에 맞춰 정책을 추진한다. 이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? 아이의 특정 나이에 맞춰서 정책을 하는 게 단기야? 장기 아니야? 네, 그래서 이건 좀 틀린 것 같고, 여성이 출산 후에도 일할 수 있도록 출, 출산 휴가, 분만 휴가를 마련하는 제도를 도입한다. 괜찮습니다. 답은 삼 번이네요. 사십일 번입니다. 자궁 내 삽입 장치의 금기 중에서 제외되는 거, 아이유디 예, 삽입하면 안 되는 거, 임신 중이면 당연히 안 되고, 원인 모를 출혈 있으면 안 되고, 혈전성 정맥염 아니건 아시죠? 그럼 혈전성 정맥염이 있는 사람이 하면 안 되는 거 뭘까요? 예, 먹는